노인네 걸어 걸어서 그렇게 말았지.
그 뿌리공원 오셨는데 어떻게 경주 김씨세요?
아니요.
그러면
경주김씨, 여기가 경주김씨고
저기 안동건 씨, 여기는 저 어디?
우리는 저 담양김씨.
경주정 씨, 정 씨, 양천 허 씨, 그 다들 구경하셨어요?
우리 양천호 씨. 네.
어때요, 그래요?
감회가
감회가 새롭다고.
오랜만이다.
아, 여기 저기 저, 전씨, 무슨 전씨예요?
왔어? 어디 갔다 와? 어디 술 먹고 왔다 갔다 한겨. 어떻게 차 가지고 왔잖아. 차 가지고 왔지?
아, 저기 전씨 무슨 전씨예요?
예, 여기 저 어디 여기.
아, 그걸 왜 물어 이 사람아?
여기 식당 나가서 한잔 하고 가자.
창말정씨.
장말전시요.
창말 전씨.
창말정씨.
그 옛날에는 그 전두환 전씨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전씨라고 안 하지, 그죠? 옛날에는 전두환 전씨라고 했어.
아, 그래서 그렇겠구나. 우리 며칠 전에 저 김일성 저 김씨라고 했었는데 김일성이 저 죽는 바람에,
아, <laughs> 김일성.
김일성 김씨는 연안 김씨야.
예.
뭐 김일성 김씨야.
아니 김일성 김씨라서 그런지 김일성 죽고 다 뽀개버렸어.
어.
<laughs>
여기 나가야 될 걸?
그 저 아니 저 김정은
저기
아이, 그 새끼는 안 돼.
김씨 안 돼?
애들이라.
여기는
애들이라 안 돼요.
너무 써 여기.
누가 애들이야?
김정은.
김정은이.
너 저기 뭐야?
저기 그 뭐요?
김정일이라서 김정일 죽고서 또 뽀개버렸어.
예, 대전시에 모임을 가지시고요. 이렇게 예, 뿌리공원에 찾아오시는 이 그 친구들도 많이 있으십니다. 아, 참, 이 뿌리공원 찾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. 자, 한번 여기 뿌리공원 한번 전경을 보실까요? 오늘 일요일이라요. 많이들 오셨네요. 잔디밭에 어린이들이 이렇게 놀고 있네요.
네, 여기는요, 광주 정씨 종친입니다.